음, 당신은, 당신은 누구입니까? 이렇게. 당신은, 나는 누구인가? 음, 당신의 직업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올 때, 그렇게 물어올 때, 나는 지금까지 뭐라고 얘기를 했지? 나는 뭐, 어, 아티스트인가? 아니면은, 어, 요즘에 보통 말하는 뭐, 뭘 만드는 사람? 메이커인가? 그리고 또 좀 또 좁혀서 가면은 뭐 특수한 어떤 직종을 가진 어떤 음, 아티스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음, 지금은 누가 물어보면 저는 이렇게 얘기해요. 그냥 메이커다, 메이커, 메이커. 뭐 만드는 사람, 음, 뭔가를 공부를 하고 만들어가는 사람, 매일 뭔가를 생각하고 만들어가는 사람. 왜냐하면 그게, 그게 뭐, 그게 원래 하고 싶었으니까, 그게 뭐 하고 싶은 거였으니까 그냥 메이커다 그래요. 뭐 다양하게 뭔가를 만들어보고 시도하고 창조해가는, 음, 그런 작업의 과정을 즐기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그 직업, 직업, 음, 음, 메이커다, 메이커. 뭔가를 만들어가는 사람. 음, 그렇게 얘기를 해요. 메이커, 만들어가는 사람. 제가 이 유튜브 사이트에 이 메이커와의 대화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많은 사람들이 본들이 메이커죠, 메이커. 뭔가를 만드는 사람들인데 다들 음, 네. 스스로가 떳떳하게 나는 어떤 걸 만들고 어떤 걸 창조한다, 이렇게 딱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게 뭐, 음, 한다는 것 자체가 좀 어렵다 그러나? 어렵다 그래야 되나? 이해하기 어렵다 그래야 되나? 그런데 좀, 음, 음, 가끔은 이제 말도 할 수 있고, 나는 어떤 이런 걸 만들어가는 사람이고 이런 거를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얘기도 좀 하면서 거기서 뭔가 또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딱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좀 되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 우리는 말로는 메이커라고 뭔가를 만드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것을 이제 행동을 하기 위한 그 과정이, 그 과정이 너무, 음, 침체? 침체되어 있, 있다고 그래야 되나? 우울하다고 그래야 되나? 음, 그 과정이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멋있게, 음, 멋있게 시스템적으로 딱 이렇게 펼쳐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이게. 그게 알고 보면은 오픈되지 않은 것 같아요. 오픈. 내 생각을 오픈시켜서 뭔가를, 어, 누군가에게 얘기를 하고 그것을 또 상대방이 받아들여 가지고 뭔가를, 음, 만들 수 있는, 뭐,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그런 걸 메이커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대화, 음, 카페 뭐 이렇게 대화하는 편안한 그런 어떤 대화, 좋은 뭔가를 풀어갈 수 있는 솔루션을 막 얘기하는 그런 대화의 장소, 그런 걸 메이커의 공간이라고 해요. 이게 뭐 즐거운 공간, 창조의 공간, 거기서 뭔가 이렇게 이루어지겠죠. 그런 공간. 어, 막연히 생각으로 그런 공간이 있는데, 그럼 이제 현실이 되겠죠. 현실이 되면은 계속 스스로 얘기를 하고 대화하고 노력하고 또 뭔가를 만들어가고 하다 보면은 그게 아주 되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음, 메이커의 공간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음. 꼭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그런 뭐, 뭐 그런 공간이 아니고 스, 스스로에게도 계속 대화를 하고 뭔가를 공간을 만들고 또 거기서 뭔가를 일을 만들고 또 계획하고 또 뭔가를 만들고 하는 그런 공간, 그러니까 그런 공간, 보이지 않는 공간도 공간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공간, 머릿속에 있는 공간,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거긴가에서 뭔가 일어날 수 있는, 음. 아마 누군가는 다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머릿속에 많은 사람들이 그 어렴풋한 것을 생각을 하고는 있겠지만은 그런 공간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음, 자기만의 메이커의 공간, 그리고 누군가가 왔을 때, 누군가와 만났을 때 또 그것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공간, 음, 그런 것이 메이커의 공간이 아닌가. 음, 협업의 공간. 음, 그런 거. 음, 좀 정리가 되지 않, 않는 건 있는데 아마 다들 나름대로의 그 어떤 메이커를 꿈꾸고 있는 사람이나, 음, 또 뭘, 자기는 메이커이지만 그걸 뭐 표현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나, 어, 어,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음, 음, 좀 적극적으로 밖으로 나오려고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왜냐면은 익숙치 않는 언어이고 익숙치 않은 행동이고 익숙치 않는 시도이기 때문에 그것이 힘든데, 풀고 대화하고 행동하다 보면 그게 정말 자연스러운, 시간이 흐르면 정말 자연스러운, 음, 뭔가가 자연스러운 그 하나의 그냥 문화가 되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러는 것들도 그런 것들을 뭐 스스로에게 그냥 그 계속, 계속 그 뭐라 그러나 채찍질을 해야 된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이것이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매 순간 매번 계속 뭔가 자기한테 음, 주문을 외워야 되겠죠. 자기 안에 걸 끌어내고 시도하고 표현하고 하는 것들을 끌어내야 되겠죠. 그런 시도. 그것도 메이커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행동을 해내는 사람, 그런 걸 행동을 만들어가는 사람, 그것도 메이커라는 그 직업을, 메이커라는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 해나가야 될, 해나가야 될 이야기고 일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제가 메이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메이커다. 메이커죠. 제 유튜브명이 메이커죠로 바뀌었잖아요. 너는 누구인가? 그냥 메이커죠. 메이커죠. 그냥 메이커죠. 쉽게 얘기하라. 쉽게. 쉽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게 풀어가라. 그래서 메이커죠. 당당하게 한번 그런 것들을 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메이커, 당신은 누구입니까? 물으면은 뭐라고 얘기하죠? 전 메이커죠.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